반갑습니다. 수학의 정석 실력권 차현우입니다. 3단원 제목이 우리가 과거에 배웠었죠. 예, 수학 1을 공부할 때 배웠던 삼각함수. 그래서 삼각함수가 끝이 아니라 뒤에 덧셈 정리가 붙어 있네요. 삼각함수 덧셈 정리를 공부를 하는데 지금 과목이 미적분입니다. 이거 갑자기 너무 뜬금없지 않아요? 아니 미적분 1, 아니 수학 1 배울 때 삼각함수 배우면 되지 갑자기 뜬금없이 삼각함수가 또 나와. 삼각함수를 공부했던 뭐 좋은 추억들, 슬펐던 추억들, 공식이 많아서 받았던 스트레스들 뭐 기억을 하고 있겠지만 이제 요 삼각함수 덧셈 정리는 포지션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내용을 이야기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순차적으로 강의 진행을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삼각함수 덧셈 정리가 삼각함수인 건 맞아. 삼각함수 관계가 있습니다. 다만 삼각함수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요 삼각함수 덧셈 정리를 토대로 요 다음 단원에 함수의 극한을 배우는데 삼각함수의 극한이라든지 또 그 다음 단원에 미분을 공부하는데 삼각함수의 미분을 하기 위한 도구로 사용이 되는 겁니다. 이 이야기를 먼저 할게요. 자, 이번에 뭘 배우냐면은 이 삼각함수 덧셈 정리 이런 거 배워요. 사인의 괄호 열고 알파 플러스 베타를 어떻게 하면 쫙 풀어 쓸 수 있느냐. 알겠습니까? 뭐 코사인의 괄호 열고 각을 덧셈이나 뺄셈으로 되어 있는 걸 어떻게 풀어 쓸 수 있냐, 이걸 이제 배우는 겁니다. 덧셈 정리란 말이 그 말인 거야. 이 각을 더하거나 빼기가 돼 있을 때 갖다가 쫙 풀어 쓰는 방법들을 배우는데 이거를 왜 배우느냐. 이거 단원이 미분 단원을 배웁니다. 왜 배우냐면은 여러분이 나중에 이제 함수를 fx를 sin x라고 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우리가 f'x라고 하는 걸 미분을 하게 되거든요. 그럼 이게 도함수의 정의에서 뭡니까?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그 다음에 자, f'x의 정의가 f의 x 더하기 h 마이너스 fx. 이게 도함수의 정의입니다. 맞습니까? 이걸 이제 구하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이걸 구하려고 하는데 현재 이 함수 fx가 sin x예요. 그럼 당연히 f의 x 플러스 h는 뭐냐면은 sin의 괄호 열고 x 더하기 h라고 쓸 수 있기 때문에 이 분자가 이런 꼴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의 극한을 구하는 건데 sin x 플러스 h를 쫙 전개할 줄 알아야지만이 이거랑 이거 연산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 단원을 따로 미분을 배우기 전에 배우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것만 알고 나면은 이제 공식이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공식이 줄 잡아도 한 20개 정도 나옵니다. 공식이 되게 많아요. 근데 공식이 되게 많은데 그거는 핵심은 뭐냐면은 그 많은 공식들이 공식을 위한 공식이 아니라 이런 것과 관계해서 여러분이 무언가를 하기 위해서 나온 공식들이고요. 또 공식도요. 실제로 외워야 되는 공식은 한 3가지 정도만 외워야 되고요. 나머지는 전부 다 그 3가지로 다 파생이 되고 변형이 된다는 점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요 내용이 3단원 내용이고요. 지금부터 삼각함수의 기본적인 내용들, 또 특히나 덧셈 정리를 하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새로운 삼각함수가 몇 가지가 등장을 하는데 그 얘기 먼저 하겠습니다. 자, 뭘 하느냐? 삼각함수 정의. 이걸 이제 수학원에 배웠어요. 삼각함수 정의. X축의 양의 방향으로부터 이동하고 세타라고 했을 때 어떤 점의 좌표를 x, y라고 하고 요 원점부터 거리를 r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사인 세타의 정의는 r분의 y, 코사인 r분의 x, 탄젠트는 x분의 y 되겠습니까? 삼각함수의 정의죠, 정의. 정의. 뭐 사인, 코사인, 탄젠트 그래프 다 했었고. 근데 이제 이걸 갖다 역수를 생각하는 거예요, 역수. r분의 y가 아니라 이것의 y분의 r. 다시 말하면 사인의 역수. 사인 세타분의 1을 생각하는데 이거를 새로운 함수로 정의했습니다. 뭐로 하냐면 코시컨트 세타로 정의를 합니다. 이건 수학적 약속인 거니까. 근데 이걸 왜 했느냐? 이것도 역시 미분화 관계가 있어요. 나중에 뭐 탄젠트 함수나 코탄젠트 함수 막 이런 게 있는데 그런 함수를 이제 미분을 하게 되면은 이게 사인이나 코사인의 역수식이 나옵니다. 그러면 그 나올 때마다 분수를 쓰는 게 굉장히 번거롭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새로운 함수로 정의해서 쓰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요. 그래서 그런 이유 때문에 사인의 역수, 코사인 역수, 탄젠트 역수를 배우게 되는 겁니다. 별거 아니에요. 그래서 사인의 역수는 코시컨트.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가 있는데 이것을 역수를 취하면 우리가 시컨트 세타라고 부르기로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탄젠트도 마찬가지로 탄젠트 세타가 있는데 이걸 역수를 취하면 우리가 코탄젠트 세타라고 부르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선생님은 어떻냐? 실제로 사인, 코사인, 탄젠트 역수를 우리가 알고 있지만 시컨트, 코시컨트, 코탄젠트를 알고 있지만 선생님 개인적인 취향상 여전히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조금 더 마음이 편해. 그래서 선생님이 수업을 할 때는요, 웬만한 일이 있지 않은 한 코시컨트, 시컨트, 코탄젠트 잘 안 쓰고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쓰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 공부를 일단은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먼저 완벽해야 돼요. 역수를 취하는 과정의 내용. 뭐 학생들이 헷갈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인의 역수가 코사인이 아니라 아니, 코시컨트입니다. S의 역수가 C로 시작하고요. 그 다음에 코사인의 역수가 C의 역수가 S로 시작하는 겁니다. 이게 바뀌는 거예요, 이렇게. 예, 탄젠트는 코탄젠트. 그래서 이걸 우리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총 6개 배운 거예요. 사인, 코사인, 탄젠트, 시컨트, 코시컨트, 코탄젠트. 그래프는요, 사인, 코사인, 탄젠트 그래프는 외우셔야 됩니다. 시컨트, 코시컨트, 코탄젠트는 분수함수이기 때문에 분모가 0이 돼버리면 이게 함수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되게 이상한 함수가 돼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따로 배우지 않기 때문에 뭐 굳이 외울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프는 뭐 이 정도로 하고. 됐죠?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로부터 이제 공식들이 성립하는데 방금 성립했던 것처럼 사인, 코사인, 탄젠트 역수가 시컨트, 코시컨트, 시컨트, 코탄젠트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고요. 그 다음에 탄젠트가 코사인분의 사인이잖아. 근데 코탄젠트, 탄젠트 역수니까 이거는 사인분의 코사인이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우리 제곱 제곱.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다음에 1인 거 알고 있습니까? 오케이. 자, 양변을 자, 쌤이 코사인 제곱으로 나눠볼게. 그럼 이 값은 코사인 제곱분의 사인 제곱이고요. 여기는 1이고요. 여기는 코사인 제곱분의 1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코사인 제곱분의 사인 제곱 뭡니까? 코사인분의 사인 탄젠트니까 탄젠트 제곱이 되고요. 여기는 1이고요. 여기는 코사인 제곱분의 1이니까 시컨트 제곱이 되어서 새로운 식이 탄생하게 되는데 이 식은 외우셔야 됩니다. 탄젠트 제곱 더하기 1은 시컨트 제곱, 뭐 또는 1 플러스 탄젠트 제곱은 시컨트 제곱. 특히 1의 위치가 학생들이 많이 혼동이 되는데 혹시나 공식을 까먹었으면 요걸 이용해서 간단하게 증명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양변을요, 사인 제곱을 나누시면 1이 되는 거예요. 사인 제곱 나누시면. 이거는 사인 제곱분의 코사인 제곱이니까 코탄젠트 제곱이 됩니다. 사인 제곱분의 1은 코시컨트 제곱이 되어서 이런 식이 또 탄생하게 되는 겁니다.